안녕하세요. 모텐실원의 이인재 원장입니다. 네, 저희가 그 미우새 촬영을 할 때 이동건님과 이상민님이 탈모 검사를 진행을 했었는데요. 그때 어떤 검사를 진행했고 지금 실제로 저희가 어떻게 탈모 검사를 하고 있는지 한번 설명을 드려보겠습니다. 네, 우선 저희 병원에 내원을 하시면 아프스 3D라는 장비가 있어요. 이것은 환자분이 그 부스 안에 앉아 계시면 카메라가 알아서 360도 돌면서 두피 부위부위를 다 찍습니다. 이 장비가 너무 편리한 게 이렇게 한번 다 찍고 나면 항상 같은 각도로 주기적으로 찍어서 비교를 해볼 수 있다는 점도 너무 좋은 점이고요. 그리고 이 사진을 다시 한번 어떤 큰 모니터를 보려고 할 때도 되게 간단하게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사진들이 있고 그 실제 두피를 어떤 입체화해서 이쪽 부위를 보고 싶다 그럼 그 부분을 클릭하면 거기를 찍었던 사진이 나옵니다. 이 장비 자체가 찍은 이 사진을 또 여기 있는 이런 이제 모바일 현미경을 같이 병행해서 볼 수가 있는데요. 일단 이 확대경으로 보면 좋은 점이 육안으로 볼 수 없는 부분들을 다 확대해서 관찰해 볼 수가 있고요. 또 한 가지는 이게 확대경으로 딱 촬영을 하는 순간 이 프로그램 안에 있는 인공지능이 분석을 해서 모발의 밀도라든지 그리고 굵기 등을 알려줍니다. 이것을 찍어 놓고 주기적으로 촬영을 하게 되면 정말 미세하게 발생하는 변화들도 볼 수가 있고요. 그리고 지금 현재 내 상태를 진단을 할 때 6개월 전에 어땠는지 1년 전에 어땠는지를 알 수가 없잖아요. 그래서 그런 경우에는 일반적으로는 이 뒷머리 여기 후두부에 모발을 한번 보고 나머지랑 비교를 하게 되거든요. 그래서 이쪽과 차이가 많이 나면 아, 탈모가 좀 진행됐겠구나 라고 생각을 하고, 차이가 거의 없으면 원래 얇으셨겠구나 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거기에 따라서 당연히 치료 방법도 달라질 수가 있고, 그리고 가능한 시술이라든지 수술의 종류도 달라질 수밖에 없거든요. 그래서 그 부분들을 이 장비들을 이용해서 간단하게 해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유전자 검사는 저희가 실제로 혈액을 채취를 해서 검사를 진행하게 되는데요. 3cc 정도 채취를 하게 되고, 저희는 이제 오시면 제가 직접 다 혈액 채취도 해드립니다. 최대한 안 아프게 혈액 채취를 해드리고, 검사 결과는 일주일 정도 걸리는데요. 내가 유전적으로 얼마나 위험도가 높은가를 확인해보는 검사입니다. 그런데 그 탈모에 관여하는 유전자는 아직도 계속 밝혀지고 있고요. 원인들조차도 아직 완벽하게 다 알려지지 않은 상황이라서 이 유전자 검사만으로 100% 다 알 수는 없습니다. 하지만 정말 애매해서, 그리고 지금 현재 현미경으로 검사를 해보니, 아프스로 검사를 해보니 약간 애매하다, 지금은 괜찮다고 하지만 앞으로 진행될지를 좀 알고 싶다라고 하신다면 혈액 검사를 한번 받아보시는 것도 추천을 드립니다. 왜냐하면 미우새 방송에서도 그랬지만 실제로 이게 꽤 맞아 떨어지는 편입니다. 탈모 검사를 했을 때 실제로 좀 진행이 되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 그 유전자 검사를 했을 때에도 좀 고위험군으로 나오는 경우가 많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만약에 내가 지금 탈모인지 궁금하다라고 하시는 경우에 저희 병원에 오셔서 이렇게 좀 체계적인 검사를 받아보시고, 그런데 이것만으로 봤을 때는 아직은 괜찮고 앞으로의 가능성을 좀 더 보고 싶다 하셨을 때 유전자 검사까지 한번 진행해 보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저희 병원에 오시면은 당연히 올인원으로 다 진행해 보실 수 있습니다. 오늘 미우새에 나왔던 탈모 검사에 대해서 한번 설명을 드렸고요. 다음번에 유익한 이야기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청담 모테니셔 병원의 이인재 원장이었습니다.